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 문에 가까이 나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사사기 9장 22절로 57절 본문 말씀 가지고요, 갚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로보로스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우로보로스는요, 헬라어로 꼬리를 삼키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것은요, 고대의 상징으로 커다란 뱀 또는 용이 자기의 꼬리를 물고 삼키는 형상으로 주로 원형을 이루고 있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가장 좀 일반적인 인터넷에서 쉽게 검색할 수 있는 이 그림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이거 외에도 단순한 그냥 이렇게 원으로 돼서 뱀 머리가 있는 그런 그림도 있고 다양한 그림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랜 역사 속에서 여러 문화 가운데서요, 윤회 사상이나 영원성을 상징하는 상징으로 사용되었고요, 종교적, 미신적인 상징이 되어서 중세에는 연금술사들이 자주 사용하는 대표적인 상징물이 되었습니다. 반지도 만들고 금으로 만드는 이 잔에다가 새겨놓기도 하고 이랬죠. 실제로 2세기 경에요, 초대교회의 가장 큰 대적 이단이 있었다면 그게 바로 영지주의거든요. 근데 영지주의자들은 어떤 사상과 철학을 가지고 있냐면요, 영적인 것, 정신적인 것은 무조건 선하고 물질적인 것은 무조건 악하다라는 극단적인 이원론 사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이 극단적인 이원론적인 사상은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 왜요? 예수님이 거룩한 분인데 육체를 입고 있다면 육체는 악한 건데 어떻게 예수님이 육체를 입겠느냐, 이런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은 영적인 존재고 눈에 보여지는 것은 그저 허상이다라고 해서 아주 이상한 이단을 만들어 버린 것이죠. 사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어쨌든 이 영지주의는요, 이 우로보로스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영원토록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것을 상징한다고 하여서 그들이 뱀을 공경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거룩한 척은 다 하면서 그 생각이 잘못되니까 이 사탄을 상징하는 뱀을 섬기게 된 것이죠. 그러다 결국에는 4세기경에 카톨릭으로부터 탄압을 받고 크게 위축되어서 그저 지금은 명백만 유지한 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징을 마치 굉장한 것처럼 여겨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저 멍청한 그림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애완용 뱀을 키우는 분들이 이러한 일들을 체험한다고 해요. 실제로 뱀이 자기 꼬리를 먹는 일이 있대요. 제가 그래서 어제 영상을 한번 조사해 보니까 킹스네이크가 자기의 꼬리를 먹어서 몸을 반쯤을 먹어서 이렇게 원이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유튜버가 이 뱀의 이 꼬리를 빼줘야 되는데 그냥 막 빼면은 뱀이 이 이빨이 이 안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막 빼면 다쳐서 이제 죽게 되지 않습니까? 스스로 뱉어내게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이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 꼬리 먹고 있는 뱀을 보면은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Sanitizer 있잖아요. Sanitizer를 가지고 손에다 해가지고 뱀이 자기 꼬리를 이렇게 먹고 있는 뱀이 또 입이 넓게 벌어지잖아요. 그 뱀 입 주변 이에다가 sanitizer를 코와 얼굴과 입 주변에 바르니까요, 1초도 안 돼서 액 하고 자기 꼬리를 뱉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뱀이 몸이 펴지고 막 이렇게 꿈틀대더라고요. 여러분, 이 뱀이요, 이렇게 자기 꼬리를 먹는 거는 그 뱀의 정신적인 문제 또는 아니면 육체적인 어떤 바이러스에 감염이 될 확률이 높다고 해요. 수의사들의 말에 의하면. 그러니까 정상적이지 않은 것이죠. 결국 이 뱀이 이 꼬리를 삼킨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면요, 뱀의 이 내부 내장 안에서 강력한 소화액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소화액이 자신의 몸을 녹여버린대요. 그래서 그걸 빼주지 않으면 결국에는 자기 꼬리를 물고 있는 채로 어떻게 돼요? 죽어버리는 거예요. 스스로 죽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로보로스라는 이 그림은 영원성의 상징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멍청함의 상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는 바로 이 우로보로스가 생각이 났습니다. 자신이 죽는 줄도 모르고 자기의 꼬리를 무는 이것은 마치 악의 특징과 같죠.
악인들이 그렇습니다. 어떤 목적을 위해서 서로 손을 잡지만 결국에는 서로가 서로의 꼬리를 물어서 같이 함께 폭망하는, 다 멸망해버리는, 그것이 바로 악의 특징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사실 제가 어제 이렇게 연말 마지막 날 또 마지막 주일 아닙니까? 올해는 특별히 주일이 주는 52주지만 주일이 53번째 주일이에요. 오늘이 딱 이 날짜가 이렇게 되면서 그래서 마지막 날이어서 딱 걸려서 그렇게 됐는데, 마지막 날은 좀 좋은 얘기, 아름다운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런 무시무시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떡할까 고민을 하다가 왜 이런 본문이 돌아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걸 또 해를 넘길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좀 길게 잡고 아비멜렉 이야기를 완전히 오늘로서 끝을 내고요. 그리고 내년 1월 첫 주부터는 제가 항상 매년 첫 1월 달에는 주로 교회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를 교회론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2월 달부터 다시 사사기 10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악인들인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이 손을 잡았어요. 두 악인들이 마음을 모아서 손을 잡아서 연합을 했는데 그 연합이 오늘 22절 보니까 몇 년도 못 갔습니까? 3년도 가지 못했어요. 지난번 본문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악한 영이 그들 서로를 배반하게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중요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뭐냐면요, 배반하는 것, 배반이라는 것은 악한 영의 세계에 속한 악한 행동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가룟 유다의 경우에 극명하게 드러났죠. 사도 요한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같이 화면 보면서 큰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마귀가, 그렇습니다. 예수를 팔려는, 배반하려는 마음이 누구로부터 온 거예요? 마귀로부터 온 거예요. 배반은 그래서 악한 영의 세계에 속한 마귀의 것인 거죠. 물론 이런 경우도 있죠. 처음에는 모르고 같이 나쁜 짓을 하다가 나중에 정신을 차려보니까 아, 이게 나쁜 것을 알았어요. 그럴 때 악을 배반하는 건 뭐예요? 그건 악이 아니라 선이죠. 그때는 얼른 악을 버리고 선으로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악당들은 보면은 자기들끼리 연합을 했다가 배신을 하고 돌이키는데 선으로 돌이켜요? 아니면 또 다른 악으로 돌이킵니까? 또 다른 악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거는 옳은 돌이킴이 아니죠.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고, 그래서 바로 우로보로스, 아까 말씀드렸던 악의 반복, 서로 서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서로를 죽이는 이것이 바로 악한 자들의 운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아비멜렉이 세겜과 악한 자들끼리 연합을 했는데 이 세겜 사람들이 참 못된 것 같아요. 이제는 또 아비멜렉을 배반하고 이 에벳의 아들 가알이라는 사람과 연합을 하게 됩니다. 바로 아비멜렉을 쳐내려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가알이요, 중간 부분에 보면요, 읽지 않았지만 중간 부분을 한번 댁에 가서 읽어보시면은 가알이 세겜에 와가지고 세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왜 쓸데없이 저런 혼혈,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우리 세겜이 섞인 아비멜렉을 섬기느냐라고 현혹을 하면서 나를 차라리 너희 왕으로 삼으면 그게 훨씬 더 좋지 않냐라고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결국 그들은 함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파티를 열고 아비멜렉을 저주하는 이야기가 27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미 세겜 사람들은요, 25절을 보면은 이미 아비멜렉의 이 일거수일투족을 엿보면서 언제라도 아비멜렉을 제거할 시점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아비멜렉 동네로 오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빼앗음으로 말미암아 아비멜렉의 명성과 실제적으로 아비멜렉에게 내는 세금들을 강탈해감으로 아비멜렉을 굉장히 괴롭혔던 것이죠. 이 아비멜렉을 대신해서 세겜 성을 다스리고 있었던 스볼이라는 사람이 이 가알이 막 그냥 술을 마시고 내가 뭐 아비멜렉을 이길 수 있다 허풍을 떠는 모습을 보면서 화가 나가지고 아비멜렉에게 몰래 전령을 보냅니다. 메신저를 보내요. 그 메신저에게 뭐라고 보냈냐면은 이 가알이라는 녀석이 지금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으니까 이 왕은 오셔서 지금 이 가알과 이 사람들을 다 물리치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전령을 보냈어요. 그게 바로 30절 33절 내용입니다. 결국 아비멜렉은요, 군대를 거느리고 밤새 달려와서 가알과 세겜 사람들을 잔인하게 학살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 성 백성들을 다 죽이고 성을 허물고는 거기에 소금을 뿌립니다. 여러분, 소금을 뿌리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나라도 왜 소금 뿌리는 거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퇴퇴 하면서 재수없어 하면서 막 이렇게 소금 뿌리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저주하는 거예요. 성을 무너뜨리고 소금을 뿌린다는 것은 그 성이 황폐하게 될 거라는 저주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세겜은요, 150년이 지난 후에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면서 그때 겨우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요, 연합을 강조합니다. 하나가 돼야 된다, 연합해야 된다, 평화를 이뤄야 된다 라고 말을 해요. 맞습니다. 연합은 중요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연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슨 목적을 가지고 연합하는가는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도둑질하기 위해서 연합하는 것은 진정한 연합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그거는 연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송병현 교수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진실과 의라고 선언하고 있다. 그것에 바탕을 두지 않는 연합은 명분과 목표가 아무리 매력적이라 해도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연합이 중요하지만 그 목적이 어떤 것인가가 더 중요하대요. 물론 모든 연합은 목적이 같은 목적을 합니다. 그러나 그 목적 뒤에 숨겨진 다른 생각들 말고 진짜 진실과 의로 연합을 하는 목적, 그것이 진짜 아름답다는 것이죠. 진실과 의를 추구하는 목적이 아니라면은 그 연합은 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아까도 비유를 들었지만 남을 해코지하거나 도둑질하거나 강도질하기 위해서 연합하는 그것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리고 그러한 연합은 해봤자 얼마 가지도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미 지혜자가 잠언에서 말하기도 한 것입니다. 잠언 11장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악인들끼리 아무리 연합해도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점 마지막 한 해 마지막 날 마지막 주일 예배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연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연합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엇을 위해서 나는 누구와 왜 연합하고 있는가? 2023년 어떤 사람과 말을 많이 했으며 어떤 사람과 많은 시간을 보냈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은 아내나 남편, 자녀나 가족들이겠죠. 그 가족들과 연합이 무엇을 위한 연합이었습니까? 또 친한 동료나 또 친한 교우가 있다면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연합하고 있습니까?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는 무엇을 위해 누구와 연합하는가? 이 마지막 주일날 반드시 고민하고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잔인한 권력자인 아비멜렉은요, 멈추지 않고 자신을 반대한 그 세겜 지역의 모든 이 동네 사람들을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가알이 아비멜렉에게 패했고 그 성읍이 망했다는 소식을 들은 세겜의 망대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요, 엘브릿이라는 신전으로 다 숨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46절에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이 보루라는 것은 마치 약간 반지하 같은 어떤 던전이죠. 그래서 거기 들어가가지고 신전에서 숨어서 자신들을 보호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엘브릿 또는 바알브릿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사사기 9장 4절에 이미 등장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언약의 주라는 뜻이에요. 바알이 언약의 주다라는 뜻이에요. 또는 엘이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고 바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게 바로 엘브릿, 바알브릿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러면 왜 바알브릿 신전으로 숨었을까요? 무엇을 기대하고요? 바알이 자기들을 지켜주기를 기대하고 믿는 마음으로 그 신전에 숨어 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허무하게도요, 그들이 숨어 들어간 신전은 큰 오븐이 되어버렸어요. 세상에서 제일 큰 오븐이 된 거예요. 이 잔인한 아비멜렉은요, 도끼를 들고는 나무를 베다가 그 신전의 옆과 위에 쌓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뭐하고 있느냐? 내가 하는 것처럼 너희도 따라해라고 부하들을 시켰어요. 수많은 나뭇가지들을 그 신전 주변에 놓고 위에다 놓고는 뭐 했습니까? 불을 질렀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전 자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손대기 뜨거운 오븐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덕분에 오늘 성경 49절 하반절을 보면요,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1000명이나 되는 마을 사람이 한꺼번에 불에 타 죽은 것입니다. 너무나 잔인한 학살이죠. 이것은 그런데 이미 20절에 요담, 기드온의 막내 아들 유일하게 생존한 요담이 저주한 바 있죠. 20절 상반절 화면 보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렇지. <clears throat> 요담이 저주한 그대로예요. 불이 나와서 너희를 살릴 것이다. 이 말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웬만하면 이쯤에서 멈추겠지만 이 잔인한 아비멜렉은요, 압제자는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또 다른 마을, 자신을 배신하는데 가담한 또 다른 마을 데베스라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그 성도 점령하였어요. 그러자 그 마을 사람들이 그 바로 아마 이 망대 때문에 이 지역을 세겜 망대 지역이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요. 망대로 숨었어요. 워치타워죠. 그래서 그 문을 안에서 걸어 잠그고 사람들이 다 위쪽으로 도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 전 마을에서 신전을 불태웠던 아비멜렉에게는 이 사람들이 지금 딱 뭐 같은 존재예요? 지금 딱 독 안에 든 쥐죠. 더 쉬워요. 그냥 불만 지르면은 다 죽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고 망대 가까이 가서 불을 지르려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52절 53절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성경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 잔인한 포악자가 불 지르려고 갔는데 한 여인이 위에서 맷돌을 던졌어요. 근데 사실 그 맞는 게 뭐 쉽습니까? 어렵죠. 하나님이 하신 거겠죠. 그 맷돌이 바로 아비멜렉의 머리를 맞추고 두개골이 깨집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은요, 급히 자기 무기를 든 청년을 불러가지고 나를 빨리 찔러 죽여라 라고 말합니다. 왜요? 자기가 그 위대한 용사가 여자가 던진 돌에 맞아 죽었다라는 이것은요, 너무나도 불명예스러운 거거든요, 이 용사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창피하니까 차라리 내 무기 든 병사에게 죽었다, 남자에게 죽었다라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찔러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그는 찔려 그렇게 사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비멜렉이 여자의 돌에 맞아 죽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다 알고 있죠. 우리만 아는 정도가 아니에요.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성경이 번역된 모든 지역의 성도들은 이 사사기를 읽은 사람들은 어때요? 알아요, 몰라요? 이 내용을 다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치 이것과 같죠. 우리가 누구한테 비밀 말할 때 꼭 이런 말 하잖아요. 야, 이거 너 누구한테도 말하면 안 돼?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누구한테도 말하면 안 돼. 이것까지도 다 전달되지 않습니까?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절대 알리고 싶지 않았던 창피한 일까지, 그리고 그걸 자기가 그렇게 말했다는 것까지도 다 알게 된 것입니다. 학자들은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자신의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인 것처럼 자신 역시도 한 바위, 한 돌, 맷돌에 의해서 죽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역시도 요담의 저주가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죠. 20절 하반절 화면 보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과 밀로 사람들을 불사르지만 동시에 세겜 사람들 역시도 불이 나와서 아비멜렉을 불사르는 거예요. 뱀이 자기의 꼬리를 먹으면 자신이 죽는 것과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여러분, 아비멜렉의 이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참 멋있습니까? 아니죠. 참 가엽죠. 어찌 인생이 이렇게 불쌍할까? 이렇게 처참하게 죽어가면서도 오직 신경 쓰는 건 뭐예요? 자기가 저지른 나쁜 짓에 대한 후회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저 자기의 명예만 신경 쓰는 이 안타까운 인생 말입니다. 부끄러움을 감추려 했지만 오히려 전 세계 전 인류가 알게 되는 이런 안타까운 마지막 말입니다. 어째서 아비멜렉의 마지막이 이렇게 안타까울까요? 사사기 저자는 다음과 같은 신학적 해석을 해줍니다. 56절 57절 우리 화면 보면서 큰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이 <coughs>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사사기 저자는요, 이 모든 것이 누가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갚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음과 같이 노래했어요. 시편 62편 11절 12절 우리 같이 함께 화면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살피십니다. 또한 우리의 억울함을 갚으시는 전능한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살피시고 갚으시는 하나님은 동시에 우리의 두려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를 살피시고 갚으시는 하나님 앞에 정말 저와 여러분은 자신 있으십니까? 오늘은 2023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만일 오늘이 저와 여러분의 우리 모두의 마지막 날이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자신 있으십니까? 2023년의 마지막 날이 이렇게 반드시 오듯 왔듯이요, 반드시 우리 각자 개개인의 마지막 날이 임할 것입니다. 개개인의 마지막 날뿐만 아니라 전 인류의 마지막 날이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반드시 살피시고 갚으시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이에요. 덴마크의 철학자이자 신학자인 쇠렌 키에르케고르는요, 아주 이런 유명한 단어를 사용했어요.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홀로 서게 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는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재판장에 가면은 피고가 변호인이 있지만 누구와 같이 가족이 함께 서지 않아요. 피고인은 오직 혼자 재판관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2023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저나 여러분이 과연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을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까? 정말 저와 여러분의 심장과 폐부까지도 살펴보시고 우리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앞에 정말 자신이 있으십니까? 정말 내가 내 얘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행위에 대해서 판단하고 얘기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늘 2023년 마지막 주일이자 마지막 날 다른 사람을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냉정하고도 날카롭고도 아주 깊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날 다른 사람의 점과 흠을 찾아내서 말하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현미경과 돋보기를 가지고 말씀의 현미경, 말씀의 돋보기로 우리 스스로를 면밀하게 살펴봐야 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단독자로 서게 될 우리 자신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절망적인 감정을 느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요새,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산성이 있을까요? 그것은 마치 세겜 사람들이 불타 죽으러 바알의 신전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산성은 그 어디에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딱 한 곳 우리가 피해야 될 곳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의 산성이요, 우리의 영원한 요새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비밀을 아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거고 다윗과 같이 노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과 같은 악한 죄인, 하나 갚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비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산성이 되신다는 비밀을 아는 자들은 다윗처럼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거예요. 시편 62편 1절 2절, 우리가 찬양하는 마음으로 화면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직 우리의 구원자요 요새요 방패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우리의 심장과 폐부까지도 살피시고 갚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용기를 가지고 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마지막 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그 마음으로 이 찬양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